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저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세 살 연상의 남편과 다섯 살 된 딸과 셋이 살고 있어요. 제 친정집은 지방에 있어서 명절 때만 고향에 내려가곤 해요. 게다가 저는 외동딸이고 형제 자매가 없어서 친척이 별로 없어요. 반면 남편은 누나와 여동생이 있어요. 시댁은 우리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어서 만나는 빈도가 매우 높아요. 특히 시어머니와 시누는 저를 친딸 친언니처럼 대해줘서 함께 맛집 가기도 하고 쇼핑하러 가기도 해요. 시어머니의 나이는 육십 대인데 일하셔서 그런지 젊고 센스도 좋으세요. 그래서 대화를 하는 게 매우 즐거워요. 언젠가는 제가 입은 옷이 마음에 든다며 똑같은 옷을 사서 입어도 괜찮냐고 하시는데 그러시면서 제 옷도 함께 사주시는 센스까지 보여주세요. 저도 이렇게 예쁘게 늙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하세요. 전업주부인 형님은 자녀가 세 명이에요. 육아 상담도 해주고 안 입는 아이 옷이나 안 쓰는 장난감 등을 가져다 주기도 하는 등 정말 든든한 존재예요. 항상 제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달라고 하시는데 이 두 사람이 있어서 저는 이 시댁에 잘 적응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다만 시댁 식구 중 시아버지와 아가씨는 저와 교류가 별로 없어요. 시아버지는 일만 하셔서 집에 있는 시간이 적고 만날 기회도 거의 없어요. 아가씨는 독신으로 시댁에 살고 있지만 자주 외출해서 집에 없는 경우가 많아 거의 만나지 못해요. 형님도 자신의 여동생이지만 보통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건지 옛날부터 잘 모르겠다고 말할 정도이니 쉽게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인연을 맺었으니 언젠가는 사이좋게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와 아가씨와의 사이는 나아지기는커녕 악화되는 방향으로 진행됐어요. 시아버지는 정년퇴직 시기가 돼서 퇴직하셨어요. 일만 하시던 시아버지가 앞으로 무엇을 하실지 궁금했는데 아마도 시어머니의 곁을 떠나지 않을 것 같았어요. 곁을 떠나지 않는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시어머니를 항상 자신의 감시하에 두겠다는 말이에요. 아침에도 시어머니와 같은 시간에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는 걸 지켜보고 청소나 빨래 등도 일일이 시어머니를 따라다니며 지켜본다고 했어요. 특별히 간섭하는 건 아니지만 계속 따라다니니까 집안 일하기 힘들다고 했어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매일 시어머니의 직장까지 함께 가서 퇴근 시간에 꼭 데리러 온다고도 했고요. 시어머니에게는 퇴근길에 잠깐 카페에 들리는 게 기분 전환의 한 방법이었는데 시아버지가 데리러 오니까 그런 여유도 가질 수 없었다고 해요. 시어머니가 시아버지의 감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은 일하러 갈 때뿐이라는 참으로 갑갑한 일상이 되어버린 거죠.
시어머니는 시아버지에게 어디 놀러라도 좀 다니라고 은근슬쩍 시아버지를 혼자 어딘가로 보내려고 했지만 시아버지의 대답은 노였어요. 딱히 혼자 가고 싶은 곳이 없다며 거절하신 거죠. 저와 형님은 그 상황을 듣고 어떻게든 시어머니를 시아버지에게서 떼어놓을 수 없을까 고민했어요. 우선 시어머니만 점심에 초대했는데 약속 장소에 시아버지도 함께 오셨어요. 여자끼리의 모임이었는데 시아버지가 계시니 하고 싶은 이야기 반도 하지 못한 채 점심을 마쳤어요. 식사를 마치자마자 바로 돌아가는 부모님. 그 뒷모습을 보면서 형님과 어떻게든 시어머니를 자유롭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출근하지 않는 날이 시어머니에게 가장 힘든 날이 된 거죠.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감시하고 있지만 특별히 외출은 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형님이 시아버지에게 시어머니도 자유시간이 필요하다고 항의했는데 시아버지가 이렇게 말했어요. 자유시간? 나는 엄마의 시간을 뺏는 게 아니라 그냥 따라다니는 것뿐이야. 그게 뭐 어때서 그래? 엄마의 자유는 어떻게 하죠? 여자들끼리의 식사 모임까지 따라다니는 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데 말이에요. 엄마는 퇴근길에 카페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시는데 그마저도 못하게 하시는 건 엄마를 괴롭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이건 나랑 엄마의 문제야. 너는 아무 상관없는 일이니까 끼지 말고 있어. 시아버지는 그렇게 말하고는 자기 방으로 돌아갔다고 해요. 시아버지의 스토커 같은 행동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시아버지가 시어머니를 따라다니기 시작한 지 삼 개월이 지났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 시어머니의 건강이 나빠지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그동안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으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를 만나러 가면 왠지 모르게 기운이 없어 보였어요. 게다가 안색도 매우 안 좋아 보였어요. 어머님 몸이 안 좋으시면 제가 집안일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했는데 시어머니가 대답하기도 전에 시아버지가 며느라, 이 집의 집안일은 이 사람이 하기로 돼 있어. 우리 집의 규칙을 잘 모르나 본데 며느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잘 모르면서 도와주겠다고 함부로 말하지 마. 우리가 도와주러 오는 것조차 거부하셨어요. 시어머니는 그런 모습을 보고 며느라 나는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 건강은 내 장점이야. 아직 건강은 이상 없어. 라고 말했지만 시어머니의 얼굴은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시어머니의 건강이 걱정돼서 시간 내서 시댁에 자주 찾아뵙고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는 누가 봐도 병원에 데려가야 할 정도로 몸이 많이 쇠약해졌어요.
대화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시어머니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얕은 호흡을 반복했어요. 이건 당장 병원에 가야 한다고 생각했고 저는 즉시 구급차를 불렀어요. 십 분 정도 후에 구급차가 도착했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가 구급대원들을 돌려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는 아픈 사람이 없다며 빨리 돌아가라고 구급대원들을 다그치는 거죠. 저는 시아버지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지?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시어머니가 있는데 저는 시아버지를 무시하고 구급대원들에게 시어머니를 이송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시아버지는 끝까지 병원은 무슨 병원이냐며 소리를 치셔서 제가 구급차에 동승했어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에게 연락했어요. 남편은 형님과 아가씨에게 연락을 했고요. 형님은 곧장 병원으로 오겠다고 했다는데 아가씨는 연락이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구급차에 실려갔다는 메시지를 봤으면 연락 한 통이라도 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죠. 제가 아가씨에 대해 이상하게 느끼고 있을 때 남편과 형님이 병원에 도착했어요. 시어머니는 곧장 수술실로 들어갔어요. 셋이서 기약 없이 수술실 앞을 기다렸는데 수술실 문이 열리고 담당 의사가 나오더니 시어머니가 수술 중에 안타깝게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너무 놀랐어요. 그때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나타났어요. 남편이 왜 이렇게 늦었냐며 엄마가 방금 돌아가셨다고 울부짖었는데 아가씨는 자기 엄마가 죽은 것에 대해 무덤덤해 보였어요. 어머, 그랬구나. 건강 자랑을 그렇게 하더니만 저는 아가씨 말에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제가 입을 열려고 하는 순간 형님이 먼저 엄마가 죽었다는데 그게 할 말이냐며 그런 태도로 있을 거면 당장 돌아가라고 분노 섞인 말을 내뱉었어요. 아가씨는 알겠어. 가라니까 갈게. 이런 분위기 속에 나도 계속 있기 싫어. 라고 말하고 돌아갔어요. 시아버지는 이렇게 될 줄 알았는지 돌아가는 아가씨를 따라 함께 사라졌어요. 남은 우리는 다시는 저 사람들과 엮이지 말자고 다 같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장례식은 많은 사람들의 배움을 받으며 무사히 끝났어요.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조문객을 맞이할 때는 뭔가 매우 불쾌했어요. 얼마 후 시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추억의 물건이 많아 유품 정리가 좀처럼 진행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쓰시던 화장대 안쪽에서 일기장을 발견했어요. 안 좋은 생각이 들면서도 호기심에 일기를 읽어봤어요. 처음엔 아직 시아버지가 은퇴하기 전 저와 형님과 함께 나갔던 추억이 즐거운 어조로 적혀 있었어요. 그 후 시아버지가 은퇴한 후에는 그래서도 힘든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혼자 행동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 딸을 만나러 갈 때만큼은 혼자 가도록 좀 해주지.
라는 등의 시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돌아가시기 한 달 전쯤의 일기에는 요즘 컨디션이 좋지 않다. 내 몸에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병원에 못 가게 한다. 이대로 쓰러지면 어떻게 될까? 라는 불안한 내용이 많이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돌아가시기 전날의 일기에 적혀 있었어요. 그것은 너무 충격적인 내용이었어요. 저는 바로 남편과 형님에게 전화해서 시어머니의 일기 내용을 들려줬어요. 그러자 남편은 곧바로 경찰에 연락을 취했어요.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일기를 지켜야 했기 때문에 저는 일기를 품에 안고 지키고 있었어요. 경찰이 도착할 때까지 저는 불안에 떨었고 십 분 후에 도착한 경찰관에게 몰래 현관에서 시어머니의 일기를 보여주었어요. 읽어 내려가는 경찰관 드디어 마지막 페이지가 나오자 경찰관은 얼굴을 찡그리며 약간 떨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 이유는 다른 방에서 유품 정리를 하고 있던 시아버지와 아가씨에게 경찰관이 다가갔고 두 사람은 처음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경찰이 여긴 무슨 일이냐며 화를 냈어요. 경찰관은 시아버지와 아가씨에게 이야기했어요. 이 일기의 마지막에 두 분이 지난 한 달 동안 식사에 독국물을 넣었다고 적혀 있네요. 이게 사실인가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독을 넣었다는 거예요? 라고 아가씨가 반박했어요. 여기에 적힌 거 보면 한 달 전부터 막내 따님이 요리하기 시작했다고 하고 돌아가신 분은 기쁘긴 한데 동시에 뭔가 좀 이상한 맛이 났다고 적혀져 있네요. 요리하면서 소량씩 독을 넣은 것 아니니까. 시아버지와 아가씨는 입을 다물었어요. 그러자 형님이 어떻게 엄마에게 독이 든 음식을 먹일 수 있냐며 들키지 않을 줄 알았냐고 다그쳤어요. 그리고 그때 여러 명과 함께 온 경찰관 중 한 명이 마당에서 농약을 발견한 거예요. 독약이 이거일지도 모르겠다며 보여준 거죠. 그러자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증거인멸이라는 말을 모르는 건지 너무 쉽게 증거물을 발견하게 된 거죠. 수상한 모습에 낌새를 알아차린 경찰들은 두 사람을 바로 경찰서로 데려갔어요. 가급적이면 직접 시어머니를 죽인 이유를 듣고 싶었지만 그건 나중에 들어야 했어요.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연행되자 시댁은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저 두 사람이 솔직하게 범행을 인정할까? 약간의 걱정은 있었지만 사망사고이니 분명 제대로 수사할 거예요.
그리고 정말 시어머니를 죽인 게 맞다면 그에 맞는 처벌을 꼭 받게 해야죠. 다음날 시아버지와 아가씨가 범행을 인정했다는 연락을 경찰로부터 받았어요. 그리고 궁금한 범행 동기에 대해 먼저 시아버지부터 이야기했어요. 시아버지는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자신과 이혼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시어머니의 모든 행동을 간섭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주지 않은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궁금했던 건 시아버지가 누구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건가였어요. 적어도 저나 남편이나 형님은 이런 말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분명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말고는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건 정말 확실했어요. 나도 나중에 정년퇴직하게 되면 남편이랑 둘이서 여행 다니고 싶어. 그동안 못했던 것들도 둘이서 함께 해보고 싶어. 라고 수줍게 말씀하시던 모습이 아직 선명하게 기억나거든요. 이런 시어머니를 의심하다니. 그리고 아가씨의 동기는 바로 돈 때문이었어요. 아가씨는 벌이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도 유흥에 빠져 있었나 봐요. 빚도 생겼고 그 빚을 갚지 못해 악순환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도와달라고 했지만 온갖 욕을 먹고 거절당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차라리 유산이라도 빨리 받아야겠다는 무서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하지만 혼자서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시아버지를 이용하는 방법을 생각해낸 거예요. 즉 시아버지에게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짓말을 한 게 아가씨였던 거죠. 시아버지는 또 그 거짓말에 순순히 속아 넘어간 거고요. 결국 모든 원흉은 아가씨였던 게 밝혀졌어요. 시아버지는 자신의 짧은 생각으로 이런 일이 생겼다며 울면서 후회한다고 했어요. 만약 시어머니를 정말 잘 아는 사람이었다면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라는 것쯤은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었을 텐데 바보같이 아가씨 말만 믿다니. 시어머니가 평생 좋아했던 사람은 시아버지뿐이었는데 너무 슬프네요. 아가씨는 돈 때문에 아버지까지 이용했다는 점에서 더 죄가 무겁다고 해요. 사람의 마음을 이용한 건 결코 가벼운 일로 넘길 수 없으니까요. 반면에 저희는 시어머니의 유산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놀랍게도 시어머니는 재테크를 엄청 잘하시는 분이셨어요. 주식 계좌에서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큰 금액이 발견된 거죠. 어쩌면 동거하던 아가씨가 이 사실을 알고 시아버지를 속여 시어머니를 고인이 되게 한 것일지도 몰라요. 돈이 없으면 살 수 없지만 돈이 너무 많으면 주위의 시선 때문에 살기 힘든 걸 보여주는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 아가씨 같은 사람과 엮이지 않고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유지하며 가늘고 길게 오래오래 살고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